너 고씨 집안에 시집 올 거면 내가 하는 말 가슴 깊이 새기고 빠짐없이 지키도록 해라. 네, 어머님. 아침엔 남편 일어나기 한 시간 전에 먼저 일어나서 화장 곱게 하고 아침밥 지어 올리도록 해. 네, 어머님. 밥은 꼭 매일 아침에 갓 지은 걸로 올리고 아침에는 밥이 잘 안 들어가니까 국은 필수로 끓이도록 해라. 네, 어머님. 절대 남편 앞에서 큰 소리 내지 말고 속상한 게 있어도 혼자 방에 들어가서 조용히 울거나 삭히도록 해. 네, 어머님. 그리고 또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? 제일 중요한 건 여자는 자고로 시집 오면 친정에는 죽기 전에 한 번 가는 거다. 요즘 세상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니 일 년에 한 번씩은 보내주마. 네, 어머님. 우리 집안에 시집 오면 누가 되지 않도록 몸가짐, 행동거지 똑바로 하거라. 네, 어머님. 더 일러줄 게 많지만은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고 다음에 또 하나하나 일러주도록 하마. 네, 어머님. 그럼 가봐라. 네, 어머님. 저는 그저 어머님 하시는 그대로 본받겠습니다. 여보, 오늘 저녁은 뭐야? 음, 순두부찌개 끓일까 하는데 어때? 음, 좋아, 좋아. 자기가 해주는 건 다 맛있어. 대신 설거지하고 빨래는 내가 할게. 자기 힘든데 내가 할게. 아니야, 우리 자기가 맛있는 저녁 차려주는데 그 정도는 해야지. 엄마 이번 주말에 사촌형 결혼식이라 올라오셨다가 우리 집에서 하루 자고 갈 거라는데 괜찮아? 당신 불편하면 호텔 잡아드리고. 음, 당연히 괜찮지. 아들 집 놔두고 호텔이 웬 말이야. 음, 그래, 고마워, 여보야. 너 이게 무슨 짓이야? 어째 남편보다 더 늦게 일어나? 아, 어머니, 어제 제가 술을 좀 많이 마셔서 어머님 오신 것도 못 뵙고 잠이 들었네요. 너 이럴 거면 당장 회사 그만둬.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아우, 속쓰려. 어머니 해장국 좀 끓여주세요. 메이야? 싫으세요? 그럼 구마씨, 나 계란국이라도 끓여줘. 너 당장 그만두지 못해? 아, 머리 울려. 어머니 목청 좋으시네요. 너 이게 무슨 짓이야? 이제까지 이러고 살았어? 아니에요, 어머니. 이제까지 어머니 말씀하신 대로 이보다 먼저 일어나서 화장하고 밥 대령하고 했는데, 아, 아쉽게 어제 일 년에 한 번 있는 회식이었네요. 어머님 오셨는데도 제가 못 볼 꼴을 보여드렸네요. 죄송합니다. 거짓말하지 마. 진짜지, 여보. 봐요. 고마씨도 그렇다고 하잖아요. 이거야 원, 내가 알 길이 있나? 어머니, 점심때 결혼식 참석하고 집으로 바로 내려가시는 거죠? 왜? 지금 당장 나갔으면 좋겠어?
아, 뭐 그렇긴 한데 어머니를 쫓아낼 수는 없고 일 년에 한 번 갈 수 있는 친정 찬스 오늘 쓰겠습니다. 지금 나를 두고 친정에 가겠단 소리야? 빨리 밥 안 차려? 야박도 하셔라. 일 년에 한 번 가는 친정도 못 가게 하시면 안 되죠. 친정은 뭐 얼굴 까먹겠어요. 그럼 아들하고 오붓한 시간 보내십시오. 저는 빠져드릴게요. 여보, 어머니 부족함 없이 잘 모셔. 사랑해. 저, 저것이? 너 왜 집에 안 들어와? 어머니 어제 안 내려가고 아직 우리 집에 계신다면서요. 그래서 나 꼴 보기 싫어서 안 들어온다는 거야? 네, 어머니 가시면 들어갈게요. 친정 한 번 가랬지 거기서 살래? 에이, 이제 이틀밖에 안 됐는데 살긴요. 일 년에 한 번인데 한 번 가면 한 백 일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빨리 안 와? 왜, 뭐 급한 일 있으세요? 빨리 와서 밥 차려! 아, 난 또 뭐라고. 밥은 어머니가 차려 드세요. 싫으면 구마씨한테 얘기하시고. 네가 해! 네가 하라고! 우와, 전 어머니 굉장히 고상하고 지적이고 우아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실망이에요. 앞으로 어머니 얼굴 볼 자신이 없어요. 야, 꼴값 떨지 말고 당장 안 와? 아, 안 통하네. 그럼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, 어머니. 너 결혼 허락받으러 우리 집에 왔을 때 내가 일러줬던 거 얘기해봐. 새벽같이 일어나서 화장하고 남편한테 밥 해올리고 친정은 일 년에 한 번만 가고 화가 나도 참고 혼자 삭히고 또 뭐 많았던 것 같은데 이 정도? 너 그때는 네 어머님, 네 어머님 고분고분 대답하면서 다 지킬 것처럼 굴더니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. 제가 어머니 본받는다고 한 거 못 들으셨어요? 그래, 날 본받아서 제대로 남편 공경해야 될 거 아니야. 어머니가요? 그래. 에이, 구마씨한테 물어보니까 어머니가 아버님을 아주 쥐잡듯이 잡고 살았다고 하던데 무슨 말씀이세요? 그리고 아침밥 어머니가 한 건 손으로 꼽는다던데요. 학교 가기 전에 시누이가 밥 다 차리고 살림했다던데 어머니는 집에서 짜증만 내고 소리만 지르고. 내 이놈의 자식을 그냥. 제 남편한테 그러지 마세요. 저는 적어도 남편한테 어머니처럼 짜증내고 소리 지르고 안 그러거든요. 그렇게 치면 어머니보다는 제가 낫지 않아요? 구마씨는 저랑 사는 게 천국이라던데. 뭐야? 이놈의 자식이 대접받고 살라고 밥상을 차려줘도 지발로 차버려? 어머니, 저희 밥상 차고 있는 건 어머니예요. 우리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는데 어머니가 되지도 않는 거 지키라고 저한테 강요하시면 싸움밖에 더 되겠어요? 되지도 않는 거라니? 당연히 해야 할 건 몇 가지만 일렀는데? 그래서 그 당연히 해야 할 것 몇 가지를 어머니는 아버님한테 얼마나 하셨냐고요.
그, 저, 저기, 나는 애들 먹여 살리느라 바빠서. 저도 이래요, 어머니. 구마씨만 힘들게 돈 벌어오라고 강요하지 않을 거고요. 아직 애들은 없지만 나중에 애들 태어나도 아빠가 우리 위해 고생 많이 하시니까 아빠한테 감사하는 마음 가지자고 할 거예요. 당연히 그래야지! 어머니, 세상엔 당연한 건 없어요. 어머니가 저한테 원하시는 게 있으면 먼저 솔선수범을 보여주세요. 제가 본받는다고 했잖아요. 내가 이 나이에 미쳤다고 그 인간한테 잘 보인다고 화장하고 몇 개 갖다 바쳐? 어머니는 하기 싫으면서 왜 저한테 강요하세요? 시누이들한테는 무조건 아프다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드러누워 있으라면서. 이게 아주 결혼하고 나니까 눈에 뵈는 게 없나? 네, 저 구마씨 사랑하고 구마씨도 제가 좋대요. 그런데 어머니 어처구니 없는 생떼 때문에 헤어지기 싫어요. 생떼? 이 결혼 물러! 난 너 같은 며느리 두고 볼 생각 없다. 저도 어머니 같은 시어머니 두고 볼 생각 없어요. 지금 이 집에서 나가주세요. 싫어. 여기 우리 아들 집이야. 나가려면 네가 나가. 그러죠 뭐. 구마씨 짐 싸. 구마를 왜 데려가? 저희는 친정으로 갈 테니까 어머니 여기 더 계시려면 계세요. 구마씨 속상해? 어제 잠 설치는 것 같던데? 아니, 그 반대야. 응? 반대라니? 속이 시원하단 말이야. 역시 당신하고 결혼하기 잘했어. 왜? 매일 드센 엄마한테 대들지도 못하고 당하고만 살다가 당신하고 같이 집 나오는데 엄마 얼굴 보니까 아주 쾌감이 느껴지더라니까. 그럼 당신도 엄마한테 싫은 건 싫다 못하겠다 얘기하지 그랬어. 난 어려서부터 엄마 기세에 눌려 살아서 그런지 그게 안 되더라고. 누나들도 그렇고. 그래서 우리가 다 일찍 결혼했잖아. 엄마한테 벗어난다고. 그랬어? 그것까진 몰랐네. 누나들한테 당신이 내 손잡고 엄마 보는 앞에서 그 집 나왔다니까 대박이라고 난리야. 형님들이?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모이재. 맥주 한잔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달라고. 뭐야, 누나들도 어머니한테 맺힌 게 많았나 보네. 어휴, 장난하냐, 엄마 성격. 저래도 지금 많이 죽은 거야. 완전 호랑이 저리 가라였지. 당신은 아들이라 무조건 오냐오냐 하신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었나 봐. 평소엔 우리 아들 우리 아들 하시다가도 한번 마음에 안 들면 아주 난리가 나니까 그게 더 무서워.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몰라서. 당신도 이젠 성인이고 결혼까지 했는데 그런 건 차츰 극복을 해야지. 음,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안 되니까. 당신 뒤에서 차츰 극복 중이긴 한데 조금 더 힘내볼게. 그러면서 나랑 결혼은 어떻게 했어? 그렇게 떨려서? 사실 난 우리 결혼 허락 못 받을 줄 알았어. 엄마 성격에 분명히 당신한테 드자비하려고 이것저것 시킬 거고 당신은 알겠다고 받아들일 성격도 아니니까.
<laughs> 그치. 내가 그 자리에서 네 어머님 안 했으면 우린 지금쯤 남남으로 살고 있겠지? 근데 당신이 웬일로 네 어머님 하길래 내 귀를 의심했다니까? 거기서 어머님하고 싸울 일이 뭐가 있어. 결혼 허락받고 조용히 우리 둘이 나와서 살 건데. 당신은 우리 엄마가 억지 부리면 화도 안 나? 어떻게 그때마다 조용히 네 어머님 하고 넘어가? 그럼 그때마다 싸워? 그럼 나만 손해지. 억지 부리면 그냥 억지 부리시나 보다. 친정 가지 말라면 아, 가는 거 싫어하시나 보다. 집에 전화 하루에 한 번씩 하라고 하면 그러신가 보다 하는 거지. 알겠다고 대답만 하고는 지키지는 않잖아. 이것저것 원하시는 건 어머니 자유. 알겠다고 대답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골라서 하는 건 내 자유. 엄마 요즘 열받아서 당신 벼르고 있는 것 같은데? 뭐라고 하시면 죄송합니다 어머님 하면 되지. 내가 죄송하다는데 어쩔 거야. 그러다 어머니도 점점 당신한테 지쳐서 포기하시겠는데? 아직 포기하시려면 시간 좀 더 걸리겠지? 음, 아직은. 당신은 능글맞은 거야, 지혜로운 거야. 큰 소리 날 걸 어떻게 이렇게 잘 피해가? 굳이 어머니하고 싸워서 뭐해. 난 평화주의자라고. 어르신들이 원하는 게 뭐겠어. 시키면 대답 째깍 잘하고 나중에 왜 그거 안 했냐 혼내면 죄송합니다. 다음에 잘하겠습니다. 그럼 되는 거지. 시어머니는 아직도 저를 보면 아내는 남편에게 이렇게 저렇게 해야 한다고 끝도 없이 늘어놓으십니다. 저는 네 어머님, 네 어머님 하고 있고요. 어머니는 제가 대답 잘하는 게 더 얄미운지 어느 날부턴 얘기하시려다 말더군요. 본인도 못하는 걸 왜 며느리에게 하라고 강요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알겠습니다 하고 봅니다. 나중에 우리 집에 가서 안 하면 그만이죠 뭐. 남편은 괴팍한 자기 엄마 비위 맞춰주면서 큰소리 나지 않게 해주는 것만 해도 고맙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번 주말도 장인 장모님과 맛있는 거 먹자고 친정에 가자고 합니다. 어머니 아시면 노발대발 하실까요? <laughs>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